안녕하세요, 맨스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엠큐포 쏘렌토 작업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코토 루프박스 일체형 루프박스를 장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체감 있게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이게 이제 캠핑이나 이제 차박을 위해서 다셨기 때문에 요거를 함으로써 이제 모든 짐들을 위에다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재구리한 거는 또 위에다 놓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. 여기서 이 이 열 sinking까지 하면 좋은데 좀 충분히 주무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권해드리진 않았고요. 뭐 고객님이 불편하거나 그러면 그때 다시 하신다고 하셔서 이 열 차박 시트 작업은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순정 있는 그대로 여기서 차박을 할 수 있는데, 기존에 이 왼쪽에 보시면 뭔가 이상한 거 보이시죠? 이게 적산계와 이제 이백이십 콘서트, 그리고 십이 볼트, 그 다음에 유에스비까지 될 수 있는 이 모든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건 곧 뭐냐? 이 차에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 라는 거겠죠. 그래서 이쪽 우측에 있는 시가도 이제 상시 쓸 수 있게끔 배터리에서 연결했고 이백이십 도 여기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기존의 차량, 이 전 차량에 갖고 계시던 거는 이제 탈거를 해갖고 오셔가지고 장착을 해달라고 해서 그에 맞춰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일단 맨 뒤에 수납함, 소화기 있고 하는 수납함 알고 계시죠? 여기에 저희가 가공을 해서 이렇게 배터리, 뭐 적산계라든지 주행 충전기 이렇게 꽉 채워가지고 기존 가지고 계신 배터리로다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완성을 해드렸고요. 주행 충전기도 갖고 계신 거를 다 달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윗부분, 짜잔! 원래 윗부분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쓸데없는 짐들을 넣고 싶어도 못 넣는, 두께도 이제 만만치 않고, 그래서 많은 양의 짐들이 안 들어가는 상황이어서 차주님께서 나 저거 떼버리고 싶다 라고 하셔서 저희가 자작나무로 작업을 해드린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충분한 짐을 넣을 수 있게끔 해드렸고, 이게 인버터 갖고 계신 거 인버터 삼 킬로그램짜리, 이렇게 해서 충분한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필요하신 짐들 다 넣고 연장들도 넣어 갖고 다니신다고 하니까 올라가도 튼튼해요. 뭐 짱짱하게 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전혀 뭐 저희가 올라가 보고 다 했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튼튼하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엠큐포 쏘렌토 오늘은 차박 시스템 작업이었습니다. 차박 시스템은 여기 맨스 게러지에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게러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